그렇게 해주나요?
안녕하세요, 또영입니다. <laughs> 오늘은 강화도에 있는 마니산에 왔습니다. <laughs> 저는 마니산의 가장 대표 코스인 함허동천 코스로 해서 등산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네, 저희는 함허동천 주차장에 주차를 했고요. 그리고 함허동천로 능선길을 따라서 참성대 정상을 갔다가 계단로로 하산할 예정입니다. 그러고 나면 계단로 주차장에서부터는 버스나 택시를 타고 다시 원래 갔던 함허동천 주차장으로 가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신나게 등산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고고싱! 지금 영상 일 도 정도 되는데요. 정말 소름 끼치게 저희가 마니산 도착하자마자 갑자기 눈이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첫눈이야, 첫눈.
첫눈? 진짜 올해 첫눈을 마니산에서 보네요. 와,
오, 아니.
진짜 눈이 내려서 여기 보시면 바닥이 조금씩 얼기 시작했어요. 눈이 퐁퐁 오진 않는데 쌀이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영상에는 안 잡힐 것 같아요. 오늘 함께 등산하기로 한 용뚜 부부입니다. 아주 다정한 <laughs> 모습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역시 신혼이죠?
일 년 넘었는데 무슨 신혼이야.
When your eyes come to me, I'm humbled constantly.
<laughs> 이 점 이 킬로미터입니다.
A supernova in sight.
<laughs>
Mm.
안녕하세요, 또영이에요.
'Cause in the rising and fall of the mountains and your breath, there are dreams, there are dreams.
역시 용뚜 부부는 신혼입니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Mm.
부러우면 지는 거예요?
Remember, yours
이미 졌습니다.
<laughs> 여자친구를 구합니다.
is the heart that paints the world the very
<laughs>
구합니다.
best in the colors of your life. Mm.
매표소에서 등산을 시작하고 지금 계속 숲길을 따라서 능선길을 가고 있습니다. 지금 능선길을 찾아서 등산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갑자기 눈이 내리기 시작했는데 쌀이 눈이 볼을 지금 스치듯이 지금 차갑게 지금 떨어지고 있어요. 머리를 보면은 지금 머리에 비듬처럼 떨어지고 있어요. 어, 이 기운 안 나네? 오잉.
이게 들어가는 건가?
<laughs> 아, 외간 남자 손 오랜만에 잡아서요? <laughs> 와! 와! 아무것도 안 보인다! <laughs> 차차! 성공! 와, 올라왔더니 갑자기 하늘이 파래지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계속 날씨가 흐릿흐릿했는데 방금 전에 힘차게 올라왔더니 갑자기 파란 하늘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아,
좀 비슷한 것 같아.
나 어딘 줄 알지?
난 어딘지, 어, 그래, 좀 비슷한 것 같아.
유명산. 그쵸?
어, 코스도 그렇고.
어, 코스가 살짝 유명산 초입에서 시작을 해서 올라갈 때 그 숲길 느낌이랑 엄청 비슷해요.
버스 지나가.
마니산은 대표적인 돌산 중에서 하나라고 했는데 진짜 고바위가 엄청 많이 있습니다. 초보자분들 중에서 마니산 등산을 계획하시는 분이 있으시다면 꼭 등산화는 착용하시고 등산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색게 없는 게 더워. 응.
이게 바로 물맛 아니겠습니까? 아.
먹어.
가자. 아니, 나무가 낮은 게 너무 많아.
포도당으로 당 충전을 하고 다시 힘차게 올라가 보겠습니다. 와! 와! 여러분, 지금 저희가 등산 시작한 지 한 일 점 육 킬로미터 정도 됐거든요. 그랬더니 숲길을 지나서 드디어 바로 이런 탁 트인 광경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와! 와!
어색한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잘 탔어?
일일사. 와. 여러분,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아주. 와. 여기가
여기서
와.
왼쪽.
와. 여러분, 오늘 산행의 하이라이트 바위 능선입니다. <laughs> 저희가 함허동천 코스를 선택했던 이유가 바로 이 바위 능선 때문이거든요. 한번 조심히 건너가 보도록 할게요.
계단 잠깐 내려가고 나면은 다시 또 바위 능선이 시작돼요. 바위 능선을 타고 요렇게 계속 가야 합니다. 지금 찬 바람이 볼을 스치는데 뭔가 되게 기분 좋은 시원함을 느끼고 있어요. 아까 전에는 눈이 조금 내렸었거든요. 근데 언제 눈이 내렸냐는 듯이 지금 하늘은 엄청 파랗고요. 바람은 시원하게 제 볼을 스치고 있습니다. 역시 이런 맛에 능선을 타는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칠선녀 계단을 내려가고 있고요. 이제 남은 바위 능선을 조심히 타고 목적지인 참성단까지 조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위가 좀 미끄럽거든요. 그래서 영상을 끄고 산행에 조금 더 집중하고 갈게요. 총총총총총총총총총. 저기서부터 저희가 지금 바위 능선길을 타고 등산을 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거리감이 조금 있어요. 짠! 이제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편도 삼 킬로미터 정도 걸렸고요. 해발 고도는 사백칠십이 미터입니다. 이제 인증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 성희 오빠! <laughs> 사진요! 정상석 바로 옆에 보면은 참성단이라고 단군 왕검이 하늘에 제사를 지내던 곳이 있대요. 거기를 콕 하고 찍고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칠백팔십칠 년.
어, 너무 아쉽게 지금 못 들어가게끔 막아놔서 멀리서 지켜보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저기 이쪽 뒤쪽으로 해서 제단으로 올라가면 저기는 나무 옆으로 해가지고 제사를 지낼 수 있는 제단, 그러니까 단상처럼 돌 계단처럼 해가지고 제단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들었죠? 제단이 있다고 합니다. 아쉽게 오늘은 보지는 못하고 멀리서 지켜만 보고 가겠습니다.
제단은 보지 못했지만 지금 서해 바다는 정말 실컷 보고 가네요.
로또 한 번만 땡겨주세요. 콜.
오빠, 오빠 로또 됐잖아요.
일, 일 등.
로또 됐잖아요.
어? 아, 그 로또?
어, 됐잖아요.
그 로또는 됐지. 다른 로또.
로또. <laughs> 저희는 이제 조심히 계단로 방향으로 해서 하산하도록 할게요.
여기 계단이더라고.
네, 저희는 계단로 방향으로 하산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저희가 등산해서 왔던 함허동천 코스보다는 더 짧은 편도거리 한 이 점 사 킬로미터 정도 걸리고요. 천네 개의 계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 처음에 계단로라고 해가지고 데크로 된 계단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렇지는 않고 다 돌로 만들어진 계단이에요. 어, 아니네? 맞나?
맞습니다.
맞, 아, 감사합니다. <laughs> 어, 맞습니다. 돌로 되어 있는 게 맞고요. <laughs> 근데 돌계단인데 이 높이가 엄청 가파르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방금 전에 계단으로 올라가시는 분이 <laughs> 계단 미쳤다고 <laughs> 말씀하시면서 가시더라고요.
잘 맞춰주잖아.
오즈의 마법사입니다. 양철 깡통 아시죠? 사자.
와, 역시 젊음이 좋긴 좋구나. 장비 백날 좋아봐야 의미 없다. 아, 네.
네. <laughs> 여러분, 젊은 또영입니다. <laughs>
하산할 때 뛰어다니는 사람 많아.
그게 덜 아파?
계단로 코스로 해서 하산을 딱 반했거든요. 그랬더니 화장실이 있어요. 사실 등산하다가 중간에 화장실을 만나는 거 쉽지 않잖아요. 또 요런 또 절호의 찬스를 놓칠 수 없으니까 저도 시원하게 갔다 올게요. 어, 강한 화장실의 냄새가 납니다. 어, 화장실 진짜 엄청 깨끗하게 잘 돼 있어요. 어, 사실 저는, 어, 어, 어. 저는 사실 좀 푸세식일까봐 살짝 걱정했거든요. 딱 어느 정도 마음의 각오라 문을 딱 열었는데, 오, 생각보다 진짜 깨끗하게 너무 잘 돼 있고 따뜻하고 화장지도 있고요. 잘 돼 있어요. 다시 힘을 내서 가보겠습니다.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오, 마지막 계단까지 내려왔더니 굉장히 잘 닦여져 있는 도로가 나왔습니다. <laughs> 짠! <laughs> 이제 저희 계단로로 해서 하산을 했습니다. 오늘 총 등산 거리는 오 점 이 킬로미터 정도 걸렸고요. 지금 저희는 여기 계단로 방향에 있는 주차장 근처에 있어요. 저희 차가 등산을 출발했던 함허동천 주차장이 있기 때문에 지금 계단로 주차장에서 버스를 타고 가거나 택시를 타고 가거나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버스를 타고 가게 되면은 시내버스이기 때문에 사십 분 정도 소요된다고 해요. 그래서 저희는 사람이 지금 네 명이기 때문에 택시를 불러서 택시를 타고 저희가 주차해놓은 함허동천 주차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둘 다.
음.
살커.
살카.
네, 저희는 산행을 마치고 강화도에서 가장 유명하다는 흥부골 돼지갈비집에 왔습니다. 배가 엄청 고파요. 오, 저는 처음 와봤는데 여기가 강화도에서 되게 유명하대요. 근데 지금 냄새부터가 진짜 엄청 맛있어요. 오빠 흥분하지 마요. <laughs> 진정해.
오.
오.
와우. 멋있다.
아, 아 어떻게 먹지 먼저?
원래 고깃집 가면 그냥 그냥 먼저 드시잖아요. 그냥.
일단 고기의 온전한 맛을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어.
어. 아, 그래도 양파는 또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백종원인 줄.
좋은 줄. 음. 음. 음, 음.
맛있다.
음. 조심히 가세요. 네, 저는 이제 복귀했습니다. <laughs> 진짜 기대하지 않았는데 오늘 다녀온 마니산 코스가 진짜 짱짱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진짜 오늘 너무 만족스러운 하루를 보내고 <laughs> 저는 그럼 다음 산행에서 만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 끝! 까꿍.